안녕하세요, 피디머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너무나도 기다려왔던 Black Mamba MPM 스타스크림입니다. 이전 정품 MPM 스타스크림 리뷰를 했었는데 어, 빠른 시일 내에 repaint작이 나와주어서 너무 속이 편해집니다. 이전 스타스크림 리뷰는 상단의 카드를 참고하시면 되겠고, 밋밋한 도색으로 인해서 조형이 묻혀버린 대표적인 하스브로의 실패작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형 하나는 끝내주게 잘 나와주었던 스타스크림의 repainting 버전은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구성품은 기존 제품과 동일하게 액세서리 세 개와 설명서 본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가 제품을 꺼냈을 때의 실망과는 다르게 꺼내자마자 우와 소리가 날 정도로 깔끔하고 무게감 있는 도색이 눈에 띄었습니다. 설명서 전면에는 프로토타입의 블랙맘바 스타스크림이 인쇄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특이한 느낌입니다. 후면부에는 박스 아트와 동일한 제트 모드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항상 그랬듯 가독성이 떨어져서 웬만하면 영상 리뷰들을 참고해서 변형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스타스크림 본품 자체가 너무나도 잘 나와주었기 때문에 repaint작은 나쁘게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비율이나 도색에서 느껴지는 무게감과 저렴해진 가격대로 사실상 무비판을 모으시는 분들은 구매하지 않을 수가 없는 키트이라 생각이 듭니다. 본품의 최악의 단점인 사각 팬티와 도색이 보완되면서 더 이상 단점을 찾을 수 없는 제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오케이.
전반적인 조형은 사각 팬티 외에는 변형된 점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도색 디테일들을 살펴보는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말이 많았던 부분은 역시 은도장으로 도색된 헤드입니다. 헤드가 매트한 회색과 차이 나는 바람에 머리만 빛이 날 것이다 라는 우려와는 다르게 가슴 쪽 디테일들이 은도장으로 나오면서 충분히 본체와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 이질감은 전혀 없습니다. 헤드는 두 가지 톤의 골드 컬러와 약간의 보라색이 들어가 있고 조형 자체가 너무 잘 나왔기에 완벽한 헤드 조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gunmetal 사출 프라와 매트한 회색 도색으로 무게감이 확 살아난 모습입니다. 본가 제품은 아이보리 컬러의 사출 프라 덕에 싼티가 났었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아쉬운 점은 캐노피에 러너 자국이 조금 있는 점이 되겠습니다. 쇄골 디테일은 전작에서도 워낙 잘 표현된 부분이라 부분 도색이 조금만 들어가도 굉장히 멋있어 보입니다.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점은 사출 플라스틱과 그것을 비슷하게 표현한 도색의 이질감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본가 라쳇의 도색 컬러와 사출 플라스틱의 색상 차이가 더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전작에서 보여줬던 그라데이션 펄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칭찬하고 싶은 점은 본체의 프레임과 껍데기가 톤 차이로 확실하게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허벅지 내부의 프레임이 표현된 듯한 게 전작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았는데 새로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종아리와 발 부분은 싱겁기 무서웠던 전작과 다르게 회색과 gunmetal 컬러 단 두 가지로 무게감을 잡아주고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모습입니다. 날개 쪽도 톤을 전반적으로 맞추어서 이질감 없이 잘 표현된 모습입니다. 팔 부분도 마찬가지로 도색과 사출 플라스틱 컬러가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고 팔의 몰드에 모두 디테일하게 도색을 넣어주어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틈만 나면 스킵하는 안 보이는 부분의 도색, 블랙맘바는 뒤쪽마저 전면부와 동일하게 도색을 해준 모습이 참 좋습니다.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도색이 들어가서 보기 좋습니다. 설명 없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부분도 몰드에 조금씩 도색을 얹어 심심한 부분을 없애주었습니다. 설계 미스라고 생각들 정도로 사각 페인팅은 너무나도 쉽게 숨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정품 스타스크림 매출의 반을 없애버렸다고 무방할 정도로 어이없는 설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컬렉터들의 니즈를 이렇게라도 해결해준 블랙맘바 제품이 참 마음에 듭니다.
오케이.
증강 없이 출시된 만큼 기존 정품 엠피엠과는 스케일이 어느 정도 맞지만 동일한 회사 제품이지만 증강으로 나온 아이언하이드와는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았던 정품의 액세서리들과는 다르게 무기들도 모두 개성있고 가지고 놀만한 모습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미사일 파츠는 국방 컬러가 입혀졌고 부분 부분 금색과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 보입니다. 이전작의 칼 부분은 흐느적거리기 바빴었는데 연질 파츠가 보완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전기톱은 갑자기 오렌지 컬러로 바뀌어서 당황스럽긴 했지만 나름의 완구틱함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좋습니다. 부분 도색은 미사일 무기와 동일합니다. 통짜 사출 프라로 나왔던 게틀링건이 드디어 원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러너 자국이 좀 크긴 하지만 어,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습니다. 착용도 문제없이 잘 되고 본체와 컬러가 잘 어울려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전기톱도 착용하면 굉장히 위엄이 느껴집니다. 마침 수중에 라쳇과 아이언하이드가 있어 이런 연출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생각해보면 무비 일 편의 스타스크림이 굉장히 멋있게 나오긴 했습니다.
Okay.
반면 제트 모드는 지나치게 강한 관절들과 뻑뻑한 암수핀으로 인해서 변형 난이도가 말도 안되게 올라버린 모습입니다. 이전작은 문제없이 변형이 되었지만 이번엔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해서 다리만 분리해서 간단하게 제트 모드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컬러가 바뀌면서 제트 모드의 모습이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크게 설명할 필요 없이 진작 이렇게 나와야 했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천히 제트 모드 구경하시고 이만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ay.